여기 지금 날개, 간장 날개 둘,
둘, 셋, 전체, 고!
마나 뺐어, 일단. 오샷. 내 전일, 내부터 전일.
좋다, 좋다.
다 끝났어.
좋다.
불치 패러 일단 넣어놓고.
신캐죠. 변신 아니에요.
근데, 자,
나이스.
조심, 샷.
새벽 하늘 둘, 셋 패러 고.
한 대.
아, 거리 한 대만, 샷.
나이스.
왼쪽.
삼천보 큐.
올라가자, 올라가자.
예.
얘 르블랑 봐야 돼.
전체 준비, 하나, 둘, 셋, 전체 고!
르블랑 패러 일단.
쭉 들어가면서 계속. 아랑, 아랑 한 대 더.
파랑 패러.
아랑까.
하정우 패러 둘, 셋 고. 서, 서브 넣었어, 일단.
어, 샷고.
새벽 하늘 앞에 있잖아.
수고했다.
전화 쪽에 전일조.
자, 전 중. 샷.
딱 쓰면은 바로 갈게요.
돈다.
둘, 셋 패러 고.
박혔다. 아, 박혔다.
앞에 도망가, 우리 눈뽕이에요, 지금.
네, 전일. 전일했어, 전일했어, 괜찮아.
계속. 저기 더, 더, 더 들어가, 더 들어가.
음, 샵. 에이치에스 패러 둘, 셋, 고. 네? 대가리 주, 둘, 셋, 패러 고.
들어가, 잭슨. 오케이.
서브 넣었어, 일단. 네, 전일.
앞에 한 번 뜨기 전사, 한 번 뜨기 전사.
마나 뺐어, 마나 뺐어.
태양의 아들, 태양의 아들.
한 번 뜨기 전사.
치면 돼, 한번 떼기, 한 번.
아들, 아들. 한 떼기, 한 떼기.
한 번 뜨기 전사, 한 대. 한 대.
블루,
까비.
블루.
블루 패러, 고.
샷.
자.
열탕.
형님, 전일 한 번 넣어주세요. 아니, 나 내가 넣을게요.
뭐야.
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아, 이거 앞에 대가리.
네, 전일 한 번.
앞에 잭슨.
잭슨 패러, 둘, 셋, 고.
가먹고, 내가 지금 머리에 눈뽕.
서브 넣었어. 큐 해주세요, 큐부터 해주세요.
야, 좋됐다, 씨. 쟤니 바로 산 좀요.
네, 정일. 괜찮아, 괜찮아. 하나 잡아. 대가리 패러.
한 대 바로 눈뽕. 바로 눈뽕 들어가서, 김다미 딸.
대가리 때렸어, 대가리 때렸어.
잭슨, 잭슨 딸.
네, 전일 한 번.
오른쪽에. 한 번 뜨기. 한 번 뜨기.
대가리 한 번 더 패러.
한 떼기.
전사는 니가 해라, 패러. 태양의 아들도 패러.
태양의 아들.
태양에도 딸.
다 잡아, 빨리 다 잡아.
Blue, blue, blue.
앞에 열탕. 열탕 패러. 열탕 굳었잖아.
더 올라가, 더 올라가. 그냥 계속 올라가.
아, 빼, 빼, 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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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왼쪽에.
뒤에, 뒤에, 뒤에.
블루 보자, 블루. 뒤에. 여기 지금 날개, 간장 날개 둘.
둘, 셋, 전체, 고!
마나 뺐어, 일단. 오샷. 내 전일, 내부터 전일.
좋다, 좋다.
다 끝났어.
좋다.
자, 강 나왔지, 강 나왔지.
없다, 없다.
그쵸.
어, 오케이. 저 열탕 가야 될거든요? 어, 열탕.
열탕 둘, 셋, 패러 고.
가보.
잡았고.
아, 마마.
맑아, 맑아. 전일.
그래.
어디야? 확인. 가는 중 싸워요. 예, 고.
오케이. 들어가자. 전체 준비. 들어가. 하나, 둘, 이번에 전체, 고.
마나 뺐어요, 마나 뺐어요, 일단. 글루 페러. 나이샤. 헤백하네.
감사합니다. 오른쪽에 새로 아, 아수라 들었다, 아수라.
앞에 서브 넣었어, 일단 서브 넣었어. 괜찮아, 괜찮아. 안 아파, 안 아파, 서브 넣었어.
아수라. 그리고 앞에 삐에로. 빨리. 또 던진다, 씨.
록 돈다.
쇼잉 페러, 둘, 셋, 고. 정일.
욕템, 욕템 다 했어.
한 대. 나이스. 잡았다.
우리 먼저 갈까?
네, 좀 웨스트로
올라오고.
물론 페러, 둘, 셋, 고.
둘, 셋, 전체고, 전체고, 일 번 쪽에 전체고.
서브 넣었어. 괜찮아, 서브 넣었어. 마나 빼고, 마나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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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.
눈뽕 넣어 들어갈게. 앞에 스펠 들어간다. 다시. 눈뽕이야, 얘네. 정민준, 정민준 치는 중.
큐 해주세요, 큐 해주세요, 큐 해주세요.
앞에 정민준 다시. 정민준 딸.
힐, 힐, 힐 한 번.
정민준 딸. 오케이. 김태리까지.
정일.
김태리.
금민 내가 사.
한해봐. 둘, 셋, 페러, 고. 정일. 맑아, 맑아.
나이스.
맑아. 맑아, 맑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금, 금, 힐, 금, 힐.
제니말, 제니말.
일렀어, 일렀어.
어.
버버리 준비.
오케이. 돼요.
둘, 셋, 페러, 고. 일단 힐.
샷. 맑아, 그냥 맑아.
말.
아이고.